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수마트라 섬을 강타한 이례적인 열대성 사이클론으로 인한 사망자가 천 명에 육박하며 피해 규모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재난 발생 이 주가 지난 현재 아체, 북부 수마트라, 서부 수마트라 세 개 주에서 확인된 사망자만 구백육십일 명, 실종자는 이백팔십구 명에 달하며 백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국가재난방지청에 따르면 십오만 칠천여 채의 가옥과 천이백여 개의 공공시설이 파손되었으나 도로 유실로 인해 고립된 지역에는 여전히 구호품 전달이 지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사태 수습과 복구를 위해 약 오십일조 팔천이백억 루피아 규모의 천문학적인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피해가 가장 심각한 아체주에만 절반인 이십오조 루피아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현장에서는 식수차 부족으로 깨끗한 물 공급이 끊기고 의약품과 의류 등 생필품이 바닥나 피부병 등 이 차 질병 확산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당국은 항공수송을 통해 물자를 나르고 있으나 수송 용량의 한계로 인해 모든 고립 지역을 커버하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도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은 이번 재난을 국가적 비상사태로 선포하여 해외 원조를 받자는 요구에 대해 자체 역량으로 극복할 수 있다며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 구조대가 아체주에서 실종자 수색을 돕고 있고 미국, 러시아 등 여덟 개국이 지원 의사를 밝혔음에도 정부는 국가적 자존심과 내부 결속을 강조하는 모습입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중앙정부의 대응이 느리고 조정 능력이 부족하다며 텐트나 정수시설 등 시급한 분야에 대해서는 국제사회의 지원을 수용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상황이 호전된 지역부터 합판으로 제작된 임시주택 건설 등 재건 사업을 시작하고 향후 영구주택으로의 이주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프라보워 대통령이 투자 심리 위축 등을 우려해 재난 선포를 주저한다는 분석과 함께 재난 대응보다 부패 척결과 같은 정치적 메시지에 집중하고 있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어 정부의 위기관리 능력에 대한 의구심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은 수마트라 지역 대홍수로 파괴된 농지를 정부가 전액 복구하고 피해 농가의 대출 원리금을 탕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체를 방문한 그는 농민들이 홀로 손실을 감당하게 하지 않겠다며 이번 사태를 불가항력으로 규정하고 소액대출 채무 탕감이라는 특단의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은 특히 관개시설과 댐 붕괴 상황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많은 논이 파손되고 크고 작은 댐들이 터져 농업용수 공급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는 만큼 관개시설의 긴급한 보수와 복구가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임을 강조하며 관련 부처의 신속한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암란 술라이만 농업부 장관은 아체와 북부 수마트라에서 약 십오만 헥타르의 농지가 침수되었으나 실제 수확 불가능한 면적은 전체의 극히 일부인 사천 헥타르 수준이라며 식량 안보에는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피해 지역 세 개 주가 보유한 충분한 쌀 재고를 활용해 고립된 주민들에게도 식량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부는 피해 농가의 조속한 생업 복귀를 위해 일에서 이 개월 내에 농지 복구를 완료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파손된 농지를 평탄화하고 관개수로를 정비하는 한편 종자와 농기계를 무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모든 복구 비용은 중앙정부가 부담하여 농민들의 재기를 전폭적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산업부가 국내 자동차 생태계 보호를 위해 정부 차원의 우대 조치가 필수적이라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최근 아이르랑가 하르타르토 경제조정부 장관이 자동차 산업의 추가적인 지원책이 불필요하다고 발언한 것을 정면으로 반박한 것으로, 산업부는 공장 가동률 유지와 투자 보호, 그리고 근로자의 고용 안정을 위해서라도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업부는 최근 전기차 시장의 외형적 성장 뒤에 가려진 수입산 의존 문제를 심각하게 지적했습니다. 올해 시월까지 판매된 전기차의 칠십삼 퍼센트가 수입 완성차로 채워지면서 생산과 고용 등 부가가치가 해외로 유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국내 공장이 주력으로 생산하는 내연기관차는 판매 감소세가 뚜렷해 생산 능력을 밑도는 가동률 저하에 시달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산업부 대변인은 일부 차종의 판매 호조만으로 전체 산업이 건재하다고 판단하는 것은 위험한 착시라고 경고했습니다. 신차 시장 전반의 침체가 지속될 경우 투자가 위축되고 대규모 인력 감축으로 이어질 수 있어 적절한 정책적 개입이 없다면 자동차 산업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을 드러냈습니다. 구체적인 지원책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나 산업부는 국산화율을 기준으로 혜택을 차등 적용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입니다. 특히 실수요자인 중소득층을 타깃으로 한 우대 조치를 설계하여 국산 자동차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침체된 내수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게 됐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침체되었던 가계 소비가 사 분기 들어 예년보다 일찍 뚜렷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디리 지출 지수에 따르면 사 분기 주간 지출 성장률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해 전분기를 크게 상회했으며 시월 소비자 심리지수 또한 상승 반전했습니다. 이는 통상 십일월 중순부터 시작되던 연말 소비붐이 구월 말부터 조기에 시작된 것으로 경기 회복에 대한 소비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낙관론의 배경에는 고용시장 안정과 소득 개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일 분기 삼만 이천여 명에 달했던 신규 해고 인원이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천이백 명 수준으로 급감하며 고용 불안이 크게 해소되었습니다. 구글 검색 트렌드에서도 해고 관련 키워드가 줄어들었고 실제 가계 계좌로 유입되는 자금이 늘어나는 등 소득 흐름이 원활해지며 소비 여력이 확충되었습니다. 소비의 패턴 또한 과거의 불안 심리에 기인한 충동 소비나 생필품 위주의 방어적 소비에서 벗어나 질적으로 건전해졌습니다.
사 분기 들어 가전제품과 휴대전화 등 내구재 소비가 급증하며 필수재와의 균형을 맞추고 있는데 이는 가계가 미래 경제 상황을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내구재 지출 비중이 늘어나며 소비 구조가 다변화되고 안정화되는 추세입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연말 시즌 소비는 작년 수준을 넘어설 것으로 보이지만 무조건적인 지출보다는 실속을 챙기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항공권보다 기차표 구매 증가율이 높은 점은 소비자들이 여행은 즐기되 비용 효율성을 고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회복세가 탄탄한 고용과 소득에 기반하고 있어 일시적 현상이 아닌 지속 가능한 성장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국영전력공사가 막대한 비용 부담을 이유로 찌르본 석탄화력발전소 일 호의 조기 폐쇄 계획을 사실상 백지화했습니다. 당초 정부는 지세븐이 주도하는 공정에너지 전환 파트너십의 핵심 시범 사업으로 해당 발전소를 이천삼십오 년까지 폐쇄하기로 했으나 국영전력공사 측은 이를 강행할 경우 경제적 타당성이 크게 떨어진다며 계획 철회를 공식화하는 분위기입니다. 국영전력공사의 분석에 따르면 계약 만료 시점인 이천사십이 년보다 칠 년 앞서 발전소를 폐쇄할 경우 약 백삼십조 루피아의 천문학적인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는 발전소 사업자에게 지급해야 할 잔여계약금 육십조 루피아와 함께 기존 육백육십 메가와트급 석탄 발전을 대체하기 위해 필요한 삼천육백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시설 및 배터리 구축 비용 칠십조 루피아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아이르랑가 하르타르토 경제조정장관은 찌르본 발전소가 비교적 최신 시설임을 언급하며 더 노후화되고 환경오염이 심한 다른 발전소를 찾아 조기 폐쇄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아시아개발은행이 지원하기로 한 자금은 회수되지 않고 새로운 대상 발전소의 폐쇄 비용으로 전용될 것이라며 정부의 에너지 전환 의지에는 변함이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 전문가들은 상징성이 컸던 찌르본 일 호의 조기 폐쇄 무산이 정부의 청정에너지 전환 목표와 모순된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가 단순히 계획을 보류하는 데 그치지 말고 찌르본 일 호를 대체할 구체적인 폐쇄 대상 발전소 명단과 명확한 선정 기준을 조속히 공개하여 국제사회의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카르타의 고질적인 대기오염으로 인해 올해 시월까지 약 백구십만 명의 급성호흡기 감염 환자가 발생하며 시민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자카르타 보건국에 따르면 전체 환자의 약 이십 퍼센트가 어린아이들이며 자카르타는 서부 및 중부 자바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호흡기 질환 유병률이 높은 지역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보건국장은 이러한 확산세가 기후변화와 대기오염, 높은 인구 밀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 자카르타의 대기질은 여전히 세계 최악 수준을 맴돌고 있습니다.
최근 측정된 초미세먼지 농도는 입방미터당 이십육 마이크로그램으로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안전기준치의 다섯 배를 초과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오염 노출도 호흡기 문제를 일으키지만 장기간 노출될 경우 심혈관 질환이나 인지기능 저하와 같은 치명적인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야외 근로자나 저소득층, 노약자 등 취약계층이 오염 위험에 가장 크게 노출되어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전략개발 이니셔티브 측은 이들 계층이 공기정화시설이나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이 낮아 피해가 가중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시민들이 대기질 악화를 인지하고 있음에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등 안전 불감증과 대응 조치 사이의 격차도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자카르타 환경국은 기후행동계획과 연계한 대기질 관리 로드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환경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 감축하겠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했으며 이를 통해 맑은 공기를 되찾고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가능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